자, 왔습니다. 백운포, 용호동 백운포 방파제. 지금 낚시하시는 분 몇 분 계시네요. 저쪽하고 이쪽에. 어제는 메가리가 많이 나왔다는데 오늘은 뭐 깡이납니다. 깡이나. 저는 낚시 바늘에 생명체 한 마리 걸었습니다. 보십시오. 짠! 이게 뭐냐? 거미 불가사리, 거미 불가사리, 거미 불가사리입니다. 거미 불가사리. 낚시 바늘에, 이것도 낚시 바늘에 걸리고 올라오네요. 낚시 바늘에. 참, 거미 불가사리, 거미 불가사리. 아, 저 움직이는 거 보입니까? 고기가 없네. 고기가 없어요. 날씨는 좋습니다. 날씨는 좋습니다. 풍경도 좋고. 딱 하나 문제가 뭐냐면 고기가 안 나오네. 고기가 안 나와. 어저께는 메가리가 나오는데 이제 좀 지나면 나오겠죠. 나올 거라 생각하고. 자, 풍경 좋습니다. 날씨도 좋고. 자, 다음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따봉.